안녕하세요. 호주부동산TV 모니카입니다. 요새 제가 고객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면요, 융자 관련돼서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오늘은 융자 관련 전문가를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한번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호주 부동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VIP Finance 프로세스 매니저 윤학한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희가 사실 지금 요새 상담을 제가 하다 보면요, 융자에 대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지만 이렇게 용어들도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도 사실 융자를 해보셔서 많이 알고는 있을 건데, 그래도 이제 첫집 구매자들도 많고 한국에서는 융자를 해봤지만 호주에서는 융자가 처음인 분들도 많고 하니까 제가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한번, 이제 구독자분들이 내용을 전혀 모른다 생각하시고 용어 정리부터 한번 할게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 variable 금리가 있고 fixed rate가 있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네.
뭐가 다를까요?
Variable rate는 한국말로는 변동금리라고 하고요.
네.
정부나 은행에서 자기의 방침이나 정책에 따라서 이자율을 변경할 수 있는데요.
음. 음. 네.
그때 그 이자율이 자기 대출에도 바로 연결되어서 변하게 되는 금리를 변동금리라고 합니다.
변동금리는 그러면 variable rate는 변동금리라고 하는 거. 그럼 fixed rate는?
Fixed rate는 고정금리고요.
네.
고정금리라는 것은 처음에 계약할 당시에 제가 이제 은행과 2년 동안 혹은 3년 동안 뭐 2.3%, 뭐 4.5% 이렇게 정한 금리를 그 정해진 기간 동안 똑같은 금리로 자기 대출 이자를 내는 것을 고정금리라고 합니다.
네. 음. 음. 그럼 고정금리는 기간이 딱 정해져 있나요? 뭐 제가 많이 고정을 오랫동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기간들은 어때요?
대부분 고정금리는 1년에서 5년 정도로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고요.
음.
고정금리는 1년을 하실 경우에 그 이자율은 5년을 하는 것보다 더 좋은 이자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기간이 짧으면 rate가 좀 좋고, 기간이 길면 rate가 좀 높고, 약간 이렇겠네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네요. 계속 이자율은 바뀌는 거니까. 그러면 offset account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는 또 뭔가요?
Offset account는
음.
그냥 transaction 계좌랑 똑같은 건데요.
그냥 은행 계좌랑 똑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고객님들이 돈을 입금을 했다가 인출을 했다가 마음대로 쓰실 수 있는 계좌입니다.
음, 음,
근데 이제 offset 계좌와 인터넷 홈 loan 계좌를 연결해서 쓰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음, 음, 음,
그렇게 될 경우 자기가 넣은 돈만큼의 이자를 혜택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음. 그럼 만약에 뭐 10만 불의 목돈이 생겼어. 그럼 10만 불의 돈을 offset account에 넣어놓으면 내가 이자를 내야 되는 게 그럼 줄어서 적게 내도 되고 막 약간 이런 시스템이네요. offset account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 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융자를 50만 불을 했는데 이게 반은 고정으로 하고 반은 변동으로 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갚을 수도 있고 왜냐면 fixed rate는 1만 불밖에 못 갚는데 내가 중간중간에 목돈이 들어오면 이자 혜택을 좀 볼 수 있다. 그러면 요새같이 이렇게 이자가 막 올라가는 경우에는 그게 좀 더 나을까요?
Variable rate 그 상품들은 저희가 목돈이 생겼을 때 그 목돈을 offset account에다 넣어서 이자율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음. LMI가 뭐죠?
LMI는 Lenders Mortgage Insurance로 집 대출을 집 가격의 80% 이상을 받으셨을 때 내셔야 되는 보험금입니다.
네, 네. LVR은 뭐예요? LVR.
LVR은 집 가격과 대출 금액의 비율입니다.
음, 음. LVR은 내가 예를 들면은 million의 집을 샀을 때 80%의 융자를 했으면 LVR 80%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
60%의 융자를 했으면 LVR 60%.
네, 맞습니다.
그러면 DTI는 뭐예요?
DTI는 지금 본인이 버시는 소득과 대출을 받으시는 금액의 비율을 나타내는 거고요.
네.
예를 들어서 연간 5만 불의 소득을 버신다고 생각을 하셨을 경우에 7배, 35만 불까지 대출이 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융자가 가능하다. 아, 그러면 이게 되게 상담할 때 제가 사용하기 좋은 건 것 같아요. 왜냐면 고객님들 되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사정은 다 다르겠죠. 뭐 차용자가 있거나 credit card가 있거나 그러면 이제 계산하기 다르겠지만 대략 7배 정도를 계산한다, 은행에서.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요새 근데 6배밖에 안 쳐준다는 말이 있던데.
네, 맞습니다.
아, 음, 음,
요즘에 금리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 추세여서 대략 계산을 할 때 7배로 계산할 경우 대출을 그 정도까지 못 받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음, 음.
그래서
근데 약간 낮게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한 연봉의 6배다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융자 어려운 용어 설명 먼저 해드렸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첫집 구매자들도 그렇고, 주거용 집이 있고 내가 또 투자용 집을 구하는 사람들도 그렇고 가승인을 받는 게 좋잖아요.
가승인을 받는 것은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음, 음,
먼저 안전한 대출 승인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음, 음,
그 이유는 가승인을 먼저 받아놨다는 뜻은 은행이 이 사람은 대출을 받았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쟁력이 있습니다.
음,
가승인을 받았을 경우에 가승인을 받은 분들은 판매자들이 보았을 때 선호 1순위입니다. 왜냐하면 가승인을 없이 그냥 subject finance를 받으신 분들이 뭐 대출이 안 나왔을 경우 계약은 자동 파기가 되는데요.
음,
가승인이 있으신 분들은 unconditional로 집을 구매하실 수 있어서 판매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고객들입니다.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승인은 무료입니다. 브로커나 뭐 대출 전문가들이 수수료를 부담시키지 않습니다.
음.
브로커들은 은행에서 수수료를 받고요. 이런 서비스들은 고객님들께 그냥 드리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대부분 이제 가승인을 해준 브로커한테 결국 찾아가지 않나요?
아, 맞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가승인을 받아놓으면, 근데 가승인이 유효한 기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매우 중요한데요. 가승인은 3개월에서 6개월 정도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음,
우선 3개월이 가능 기간이고, 3개월이 다 지나갔을 경우에 또 3개월을 연장해서 6개월도 가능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가승인은 본인이 받았어도 3개월을 본인이 챙겨야 되겠다. 브로커들이 못 챙겨줄 수도 있잖아요. 지나가면 끝이죠.
지나가면 끝인데, 브로커님들 대부분 다들 연락해 주시고, 이때까지 사셔야 됩니다.
어, 챙겨줍니까? 아,
그리고 어느 상품들이 어느 집들이 구매하시기에 적당합니다.
아, 음, 음.
혹은 모니카 사장님께 여쭤보면 좋은 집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소개도 시켜주고 합니다.
아, 그렇구나. 가승인의 기간은 3개월. 저는 3개월인 줄 알았거든요. 3개월에서 3개월 더 연장할 수도 있다. 근데 조건이 있지 않을까요? 뭐, 조건은 똑같아야 되죠. 뭐가 달라졌으면 안 되죠. 3개월 동안.
네, 맞습니다.
음,
일단 소득은 가승인 받을 때와 같은 경우여야 되고요. 늘어나는 건 상관없습니다. 인컴이 늘어나시는 건 상관없으시고, 그리고 또 가승인 받은 후에 뭐 자동차 대출을 받으셨다든지 크레딧 카드를 만드셨다든지 이러시면 승인 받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치. 늘어나는 건 상관없지. 음, 안 됩니다. 그니까 이 대부분 분들이 다들 크레딧 카드 받으면 되게 신용도가 높고 막 그래서 크레딧 카드 저 뭐 한 3만 불 돼요 막 이런 분들 있잖아요. 큰일 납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그죠? 네. 크레딧 카드나 차융자 이런 거.
네, 자동차 융자,
음.
퍼스널 론 이런 것들 되게 위험합니다.
퍼스널 론. 아, 그러니까. 이 신용도가 높아지는 게 아니에요, 호주에서는. 호주에서는 요게 다 깎이는 점수잖아요. 그죠? 깎이는 점수라기보다는 내가 빌릴 융자에서 빼버리는 거죠.
네네.
네.
은행에서는 뭐 자동차 대출, Personal loan, 신용카드 등등 빌렸을 경우에, 하셨을 경우에 그 은행에서는 이것이 벌써 이미 빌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덜 빌려주는 거구나.
그래서 이만큼을 빌리셨으니 우리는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주거용 집은 그렇게 해서 샀어요. 이제 가승인 받고 해서 샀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주거용 집만 있어서는 저희가 건물주가 될 수가 없잖아요. 그 투자를 많이 잘 해야 되는데 그럼 주거용 집을 샀어. 50만 불 주고 내가 주거용 집을 내 돈 들이고 10만 불 내 돈 들이고 40%의 융자를 받아서 그러니까 40만 불의 융자를 받아서 80%의 융자로 이제 내가 집을 샀는데 여기 시간이 지나니까 밀리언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좀 equity가 생겼어. 그죠? equity가 많이 생겨, 이거 두 배가 뛴 거네요, 그럼. equity가 많이 생겼으면 내가 투자용 집을 사야 되는데, 한 60만 불짜리 내가 아파트를 사고 싶다. 월세 수익 잘 좋은 아파트를 사고 싶다. 그런데 난 돈이 없어. 모아놓은 돈은 없어. 나는 이자 내고 뭐 내고 뭐 너무 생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이 없는데 집을 살 수가 있나요, 이걸로?
물론이죠.
음,
살 수 있습니다. 투자집을 사실 때 대부분 일반적으로 하시는 방법인데요.
음, 음,
자기 집에서 20% 플러스 기타 비용, 그리고 투자집에서 80%를 대출을 받으셔서 투자집을 구매하시는 방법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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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20%의 투자집 deposit을 어떻게 자기 집을 통해서 빌리시는가 하는, 빌리는 방법은 만약에 100만 불이 자기 집이 됐을 경우에 자기는 80만 불까지, 80%인 80만 불까지 돈을 빌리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근데 거기에서 자기 집에 론이 지금 현재 50만 불의 론이 있어요.
음, 네.
그러면 그 두 80만 불과 50만 불의 차액 30만 불을 더 빌리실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러면 30만 불을 투자집을 사는 deposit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음. 그러네요. 그러면은 30만 불의 deposit인데 요것도 가승인을 받을 수가 있나요?
미리 융자를 먼저 받아 놓으시는 겁니다.
어,
일단 대출 받으시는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받으시면 되시는데요.
음,
이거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refinance와 cash out을 한 번에 해서 lender를 바꾸는 방법.
음.
예를 들어서 NAB에 저희가 홈 론을 가지고 있다.
아,
그것을 refinance 하면서 cash out, 그러니까 equity release를 한 번에 ANZ Bank로 받으시는 방법이 있으시고요.
은행을 바꾸는 방법.
바꾸는 방법.
음,
그리고 반대로 한 가지 더는 만약에 NAB의 대출을 home loan을 가지고 계신다.
음, 음,
거기에서 추가로 cash out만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느 방법을 쓰셔도 상관없으신데요.
음,
요즘 같은 경우에는 refinance, 뭐 캐시백 보너스라든지 등등을 받기 위해서 refinance로 옮겨 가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 다른 은행들이 많이 꼬시잖아요. 그죠?
네.
여기로 와라. 이자율 잘해줄게 이러잖아요.
네.
근데 요새 지금 요새같이 이렇게 이자율이 막 오른다 오른다 불안 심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요 부분은 고민은 하겠지만 어쨌든 투자용은 사실 항상 찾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돈을 그냥 놔둘 순 없잖아요. 또 요럴 때 기회다 생각하고 투자를 많이 하실 건데 그러면 이 투자집을 내가 이게 봐놨어. 조 집을 투자를 할 때 가승인은 무조건 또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죠? 내가 투자할 집에 가승인도 받아놓고 그러면 요 돈을 내가 equity release를 할 수 있는 요 30만 불을 일단 빼놓고, 응? 그럼 빼놓은 거는 이자가 들어가지 않아요? 이자가 나오잖아요. 미리 받아놓으면?
이자는 없습니다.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Variable Rate Home Loan의 같은 연결된 상품인 그 offset account를 이용하시면 만약에 저희가 offset account에 모든 금액, 빌리신 모든 금액, 만약에 40만 불을 빌리셨다 그러면 40만 불을 모두 다 offset account에 넣어 놓으시면 이자는 0 달러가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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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내가 우선은 이자 없이 일단은 offset, 그러니까 offset account에 이거를 equity release를 해놓고, 그럼 일단 나는 이 돈이 있어. 나는 30만 불 있어. 그럼 30만 불에 내가 stamp duty 내고 뭐 내고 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집에 버젯을 살 수 있겠다라는 걸 계산을 해서 내가 투자 집을 하나 찾았어요. 그러면 이 아파트에 가승인도 일단 받아놔야 되겠네요. 그죠?
대부분 그래서 equity release 아까 cash out 할 때 같이 가승인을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아, 그럼 이거 할 때 이거도 하면 되겠네.
같이 한 번에.
아, 그러면은 내가 얼마만큼 더 빌릴 수 있는지를 알고 내가 투자집을 찾는 게 안전하니까, 그죠?
네.
음,
그래서 cash out과 가승인을 한 번에 받는 이유 중에 하나도 먼저 얼만큼의 돈을 빌려서 투자집을 사실 수 있는지를 아셔야지만 deposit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음, 음. 그쵸. 맞아.
그래서 어느 정도 deposit이 우리가 자기 집에서 빼와야 될지를 결정하기 위해서 가승인을, 투자집을 위한 가승인을 먼저 같이 받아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예산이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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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바쁜데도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큰 도움 된 것 같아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마무리 인사할 건데 마무리 좀 도와주세요.
아,
네, 제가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 같이.
네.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